이번 영상은 마오카이 정글인데 맨날 보던 식으로 일 분부터 원래 일 분 삼 초부터 일 분 이 초나 삼 초부터 이렇게 마오카이 묘목 던져주, 던져두면 되는데, 일단은 뭐 내가 조금 실수를 해서 좀 늦어서 이렇게 묘목 두 개밖에 안 깔았는데도 되게 피관리가 잘 되고 이런 식으로 정글 몹을 빨리 먹을 수 있지. 그리고 저번 카메 영상에서도 뭐 동생이랑 듀오를 했었는데 이게 아마 연속으로 계속 듀오로 하다가 보니까 뭐 영상이 이렇게 듀오 영상이 돼버렸는데, 최대한 나도 좀 듀오는 안 하려고 자제를 할 테니까 그게 무슨 의미인지 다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도 최대한 듀오는 안 하려고 노력할 테니까 뭐 그 점 양해해 줬으면 좋겠고, 그 친동생인데 <laughs> 같이 하, 같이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친동생이랑? 어찌됐건 이렇게 매번 보던 대로 이렇게 삼 캠프를 먹어주고, 이번에는 top 케넨이 일단 듀오, top 케넨이 듀오고, 이렇게 내가 마오카이를 한, 일단 원래 이 판 그냥 카미를 하려고 했다가 우리가 너무 씨씨가 좀 애매한 거야. 약간 뭐라 해야 되냐 이걸. 그러니까 탱커가, 탱커가 너무 부족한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물론 카미를 해서 빠르게 터뜨려도 되지만 상대 조합이 뭐 뭐냐 블라드, 블라디도 있고 전체적으로 우리, 우리가 또 징크스기도 했고 베이가기도 했고, 내가 묶어두기만 하면 케넨 궁각이랑 징크스 프리 딜 이렇게만 만들어주자라고 사실은 생각을 하고 게임을 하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캐, 카미보다는 마오카이가 낫겠다. 아무리 그래도 앞에 좀 맞아주는 애가 한 명이라도 있는 게 게임을 풀어가는 게 편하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줬고, 매번 똑같은 식으로 그 바위게까지 먹어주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위험하니까 잠깐 가주다가 우리가 다시 복귀할 수 있겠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다시 또 정글 몹을 먹어주고, 너무 이제 똑같은 패턴이라서 딱히 뭐 특별한 거는 없고, 이런 식으로 bottom이 조금 위험할 때 살짝 가주다가 이런 식으로 아예 가줘도 돼. 아예 가줘도 되는데 앨리스가 이제 어디로 갔는지 안 보이니까 만약에 이쪽으로 갱을 올 수도 있으니까 저런 식으로 약간 시야 체크 겸 잠깐 잡아주고, 잡아줄 수 있는 묘목으로 잡아주면 좀 좋고, 이런 식으로 박히는 웨이브 서폿이라도 먹을 수 있으면 내가 그냥 바로 늑대를 먹으러 갔을 텐데 이런 식으로 아무도 안 먹으니까 잡몹들만 처리를 해주는 거야. 딱 저렇게 하면 라인이 박히거든. 그리고 집도 살짝 방해해주고. 오케이. 이거는 약간 킬을 딸 수, 킬이나 스펠을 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일단 들어간 건데 생각보다 마이, 마오카이가 많이 약하지. 근데 이때 미드가 텔을 탔지만 나는 피가 없으니까 딱 여기까지 해주고 이제 다시 늑대를 먹으러 가는 거야. 이 피면 jungling이 안 되지 않아요 이러는데 내가 강타도 있고 앨리스가 들어오지 않았지. 와드가 다 체크돼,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마, 마오카이가 패시브가 이렇게 체력 흡수하는 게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체력 흡수까지 해주고, 그리고 최대한 이렇게 무빙 조금 해주면서 한 명 한 명 다 치면서 이렇게 먹으면 이것까지 늑대까지는 먹을 수 있어. 칼날부리는 조금 무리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집에 가서 템을 사주고, 또 이렇게 칼날부리랑 내가 아래로 돌아도 되는데 위로 돌면 이제 위에 있는 그 작은 골렘? 골렘까지 먹어주고 탑갱을 지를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칼날부리까지만 딱 먹어주고, 이전에 그 영상에서는 듀오 할 때 조금 공격적인 성향의 카밀을 했었다면 이번에는 내가 성장만 하는 그런 챔프를 했을 때는 우리 팀을 믿고 조금 성장을 해주는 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 성장만 해줘도 좋은 거지. 성장만 해주면 내가 해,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가 해줘야 되는 거 씨씨랑 탱커 이것만 확실하게 해준다. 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초반부터 무리해서 막 굴리려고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성장을 계속해서 해주는 거예요. 마오카이가 약간 시야 잡아, 묘목으로 여기저기 부시 시야 잡아주는 게 조금 좋더라고. 게임을 하면서 계속 해보면서 느끼는 게, 아 이게 마오카이가 탱커나 씨씨도 좋지만 실제로 이제 조금씩 게임을 가져오기 위해서 시야를 잘 잡고 상대한테 압박을 줘야 되는데 그 부분이 묘목만, 묘목이 이게 제거가 안 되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몸으로 부딪히지 않으면 버섯처럼, 버섯은 그래도 이렇게 렌즈를 돌려서 깰 수라도 있지, 묘목은 체력이 없어서 이거는 직접 가서 없애야만 되는 그런 약간 구조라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일단은 레드까지 챙겨주고, 그리고 지금 top이 저렇게 라인이 진짜 애매하게 박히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시야 체크해주고, 상대가 여기서 솔방울 타고 넘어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솔방울 쪽에 묘목 하나 던져주고, top이 이렇게 bottom에 텔을 탔기 때문에 나는 top에 이거 웨이브 정리를 최대한 해주고 상대 top이 최대한 top에 묶여있게끔 하는 거야. 이렇게 딜교환 이득을 봐줄 수 있으면 딜교를 해줘도 되고, 이게 상대 top이 정글이랑 반반 성장을 지금 해버리고 있잖아. 지금 이런 상황이. 사실 웬만한 top은 막 정글 오면 그냥 막 어디서 이 정글 따위가 이러면서 막 일 대일을 하면 보통 지는 캐릭들이 되게 많은데 <laughs> 근데 이런 식으로 만약에 정글이 압박이 가능하다, top이랑 정글이 일 대일로 압박이 가능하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계속 압박해주면서 자꾸 top에만, top에만 살도록 해주는 게 좋아. 박히는 웨이브 이런 것도 좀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이런 성장 캐릭은 그런 놓치는 웨이브만 먹어줘도 되게 결국에는 성장했을 때 초반에 잘 풀어야 되는 챔보다는 조금 이득이거든. 앨리스가 약간 초반에 많이 잘 풀어야 되는 챔이라서 이런 식으로 나는 최대한 성장하면서 딱 봐줄 수 있는 것만 조금 봐주고 이런 식으로 성장 동선을 밟는 중이었어. 이런 식으로 되게 쉽잖아. 풀캠프 도는 그런 챔프이기 때문에 뭐 갱을 가도 되는데 나는 풀캠프를 선택을 했고, 또 안정적으로 앨리스가 top에 있으니까 우리가 bottom 주도권이 조금 있더라고. 그래서 용을 먹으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상대가 잘 모르고 이렇게 싸움을 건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또 갱을 또 가주고, 앨리스가 바로 미드로 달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미드 쪽으로 살짝 가주면서 늑대를 약간 먹어, 먹으러 가도 되고, 미드 쪽에 시야를 잡아주는 것도 좋고, 아니면 미드에 아싸리 갱을 가는 것도 좋아. 이런 식으로 시야 확실하게 잡아주고, 상대가 저렇게 미드가 무리해서 압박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조금만 이제 티어가 높아지거나 조금만 그 이유를 찾으면 보통 시야가 완전히 잡혀있거나 갱이 왔거나 이 두 개로 그냥 아주 간단하게 나뉠 수 있는 건데, 그 중에 일단 아래쪽에도 시야가 잡혀있기 때문에 양쪽 시야가 다 잡혀있고 있다 이런 경우에 상대 미드 입장에서 자기가 딜교환을 잘하거나 아니면 좀 딜교를 그러니까 과감하게 해도 되겠다 이런 판단이 드는 그 이유, 이유나 뭐 이런 게 보통 시야가 잡혀 있, 있는 쪽이 먼저 이렇게 유리하게 딜교를 걸 수 있는 그런 그게 있거든. 보통 대부분의 미드 라이너가 막 자기가 딜교환을 못해서 딜교를 안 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 어느 정도 티어가 계속 올라가면 시야만 잡혀 있으면 거의 거의 딜교환은 아무나 다 거의 뭐 잘해. 어느 정도 티어가 조금만 올라가도 시야만 잘 잡혀 있으면 딜교환, 딜교환이나 라인전 잘하는 그런 미드 라이너는 되게 많아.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미드 양쪽 부시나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가운데 부시, 뭐 용앞이나 아니면 이렇게 뭐냐 바론 앞쪽에 이렇게 시야를 잡아주는 게 좀 좋고, 이런 식으로 앨리스랑 이렇게 일 대일로 만났을 때 조금만 성장이 잘 돼 있어도 마오카이가 매우 할만해.